안녕하세요. 전 세계 중년 여성의 삶을 따뜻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채널 안나푸르나 풍요의 여신입니다. 오늘은 중년 여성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이천이십오 년 패션 트렌드, 바로 Quiet Luxury 조용한 우아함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요즘 옷장에서 어떤 옷을 꺼내 입으시나요? 한때는 브랜드 로고가 큼지막하게 박힌 옷, 유행을 따라가기 바쁜 스타일들이 많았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시하지 않아요. 대신 입는 순간 느껴지는 여유와 품격. 그것이 바로 Quiet Luxury입니다. 조용한 럭셔리란 화려한 장식이나 브랜드 로고 없이도 옷 자체의 소재, 실루엣, 그리고 절제된 컬러로 표현되는 고급스러움을 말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고요한 자신감, 바로 중년 여성이 지닌 삶의 깊이와도 잘 맞는 스타일이죠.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려요. 안나푸르나 채널 운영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Quiet Luxury는 어떤 요소로 완성될까요? 첫째, 컬러입니다. Quiet Luxury는 뉴트럴 컬러를 중심으로 구성돼요. 크림, 아이보리, 그레이, 차콜, 소프트 카키, 그리고 딥 네이비, 와인 컬러까지. 이러한 저채도 톤은 중년 여성의 피부톤과 잘 어우러지며 우아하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여기에 톤온톤 조합, 그러니까 비슷한 색상끼리의 매치는 패션에 대한 깊이를 보여주는 지름길이에요. 둘째는 소재입니다. Quiet Luxury의 핵심은 소재에서 시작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캐시미어, 울, 실크, 수피마 코튼, 비건, 레더 같은 고급 소재는 로고 하나 없이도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고급스럽다는 감탄이 나오게 합니다. 특히 캐시미어, 니트 하나만으로도 얼굴이 환해지고 전체 룩의 분위기가 바뀌죠. 셋째는 실루엣입니다. 조용한 럭셔리는 과장된 디자인보다는 자연스럽고 흐르는 듯한 라인을 추구해요. 허리선이 은근히 들어간 블레이저, 적당한 폭의 와이드 슬랙스, 흐르듯 떨어지는 롱스커트나 원피스. 이런 핏은 중년 여성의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하면서도 우아함을 극대화해줍니다. 네 번째는 디테일입니다. Quiet Luxury는 디테일에서 차별화가 이루어져요. 눈에 띄는 장식은 없지만 단추 하나, 박음질 하나에도 정성이 담겨있죠. 소매 끝에 살짝 보이는 안감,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 주머니 안감까지 신경 쓴 옷은 입는 순간 자신감이 생깁니다. 이제 실제로 어떤 룩들이 Quiet Luxury에 해당하는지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아이보리 캐시미어 니트에 차콜 와이드 팬츠, 거기에 부드러운 가죽 로퍼를 매치한다면 로고 하나 없이도 고급스러운 데일리 룩이 완성됩니다.
또한 실크 블라우스에 베이지 톤 스커트, 그리고 골드링 귀걸이 하나만 더해도 조용하지만 확실한 존재감이 느껴져요. 중년 여성에게 Quiet Luxury가 특히 잘 어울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건 바로 우리의 삶의 깊이가 옷을 통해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이제 옷에 나를 맞추는 게 아니라 내 삶에 맞는 옷을 선택하는 나이가 되었죠. Quiet Luxury는 그런 선택의 결과물입니다. 이 스타일을 잘 소화하려면 몇 가지 팁이 있어요. 첫째, 옷장에 있는 아이템을 정리하면서 톤과 소재 중심으로 분류해보세요. 소재가 좋은 기본템을 중심으로 옷장을 구성하면 매일 입는 옷이 곧 고급스러움이 됩니다. 둘째, 색상 조합은 단순하게 하지만 깊이 있게 뉴트럴 컬러를 중심으로 두고 포인트는 스카프나 액세서리로 주는 것이 좋아요. 셋째, 액세서리는 줄이되 포인트 있게 작고 단정한 골드 귀걸이, 실버 뱅글, 진주 목걸이 하나만으로도 룩이 완성됩니다. 넷째, 슈즈는 로퍼, 플랫, 슬링백처럼 발에 부담이 적고 세련된 디자인을 선택해보세요. Quiet Luxury는 단순한 트렌드가 아닙니다. 그건 삶의 태도이고 자신에 대한 존중이며 나이를 거듭하며 쌓인 내면의 깊이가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건 오직 경험이 있는 여성, 우리 같은 중년 여성에게만 어울리는 진짜 스타일입니다. 중년 이후에도 우리는 아름다울 수 있고 그 아름다움은 더 이상 화려함이 아닌 고요한 힘에서 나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의 옷장에도 조용한 변화가 찾아오길 바랍니다. 로고보다 여유, 유행보다 나다움, 바로 그것이 Quiet Luxury입니다. 여러분이 Quiet Luxury라는 이름 아래 더 빛나는 자신을 만나시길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희 안나푸르나 채널은 앞으로도 전 세계 중년 여성의 삶을 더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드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